지추진 숨이 자꾸 뛰는 심장이 하고 싶은 걸 따라가자 멈칫했고는 더 이상 망설이기싫은날 준비하고서 이제 one t o three countdown <끝> 모든 가능한 것 같은 괜히 그런 날이자. 해. 하늘 위로 손을 하이파이 기가 갱기다림이들지루해서나내일내 두근대고 있잖아 이유도 모르게 c h a n g e 좋아 y 디 빙자 갱디 자 갱디 빙자 갱디 빙자 갱디 빙자 갱가 빙자 빙 a 빙자 빙자자 Down.